네, 경향신문의 일면 기사인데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 국정원 돈 상납도 알았고 위법성 보고까지 받았다. 가장 좀 단정적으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혐의가 짙어 보인다는 취지의 제목을 뽑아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과 관련해서도요. 오늘 지금 모든 신문들이 관련한 소식들을 다루고 있어요. 박민혁 차장.
네.
자, 저희가 핵심으로 준비한 저 박민혁 차장의 코너 뭐죠?
신문 속 제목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신문에서 어떻게 제목을 뽑느냐에 따라서 좀 내용들이 달랄 수 있는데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정원의 이제 특활비 수사가 점점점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하고 있는데, 경향신문은 일면과 삼면을 털어서 MB 국정원 돈 상납 알았고 위법성 보고까지 받았다. 핵심은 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알고서 지시를 했느냐, 돈을 받았느냐, 이거가 핵심인데 그쪽에 좀 가깝게 이렇게 지금 검찰의 주장을 일면 헤드라인으로 어, 제목을 뽑았습니다. 삼면에도 비슷합니다. 국정원 간부 MB의 독대 신청, 특활비 사고 날 수 있다 보고, 이런 제목을 달았고요. 한겨레도 좀 비슷합니다. 일면과 삼면인데 MB 독대한 국정원 실장, 특활비 자꾸 갖다 쓰면 문제가 돼. 이, 이 김주성 실장이죠.
네.
김주성 실장의 검찰 진술 내용을 이렇게 제목으로 뽑고 있습니다.
제목으로.
다음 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일보입니다. 동아일보도 역시 일면에 김주성 기조실장의 전 기조실장의 MB 독대에서 특활비를 보고했다, 이런 내용을 제목으로 뽑았고, 십면에는 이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이 청와대 기념품, 뭐 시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 제작비가 필요하다며 국정원에 돈을 요구했다라는 검찰의 주장을 제목으로 뽑았습니다. 중앙일보는 십면에 국정원 특활비 달러로 환전을 해서 이천십일 년 방미 전에 MB 측에 전달을 했다. 일부의 돈을 달러로 환전을 해서 전달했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법까지 더 구체적으로 제목을 중앙일보는 뽑았네요.
네, 근데 이게 확, 확정된 내용이 아니라 이런 주장을 제목으로 뽑은 겁니다.
네.
조선일보는 십면에 아주 간단하게 MB 측근 김백준, 김진모 구속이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아, 그냥 중립적으로 이렇게 구속됐다라는 소식을 이제 속보성으로 전하고 있는 거네요. 아마 이제 신문 제목만 보셔도 어떻게 이번 이 사건을 접근하고 있는지 아마 좀 느낌이 오셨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경향신문 일면 기사부터 김근식 교수님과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때까지는 다스 실소유주가 누구냐 이 조사가 이어지는 것 같더니 갑자기 이 국정원 특수활동비 문제가 이명박 전 대통령 또를 향해 가고 있네요.
그렇죠. 사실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정치권 또는 검찰 쪽에서의 이제 사실 칼끝을 겨눈 것은 오래됐지 않습니까? 특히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사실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른바 사자방이라 해서 감사원 감사까지 철저하게 했었고 파헤쳤지만 사실 별게 나올 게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MB 측근들이나 MB 쪽 입장은 야, 탈탈 털어봐야 안 나온다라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이번에 특활비는 이제 전혀 예상치 못한 새로운 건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특활비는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도 사실은 탄핵 이후에 추가로 새로운 정황이 나와서 기소가 됐기 때문에 이 특활비라고 하는 문구를 타고 들어가 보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나와 있는 건데 이것은 MB 쪽이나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도 그동안 보였던 자신감과는 달리 저 구체적인 진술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실제로 집사로 불렸던 총무계획까지 돈을 사억을 받았고 그 돈이 실제로 사용된 정황이 있고 그 돈과 사용된 관련해서 국정원 기술장이 대통령과 독대에서 만났다고 하는 진술이 있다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과연 이명박 전 대통령이 칼끝을 피해갈 수 있을지 이 부분은 좀 상당히 곤혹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것과 관련해서는 뭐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 이명박 전 대통령의 돈 관리, 돈을 이전 대통령보다 더 잘하는 사람으로 더 알려지고 있는데 어쨌든 간밤에 다 구속이 됐습니다.
네네. 네.
이제 이전 대통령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지금 가장 큰 관심사예요.
그러니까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으려면 지시를 했거나 아니면 알았거나 아니면 돈을 받았거나 이게 명백해야 되는데 현재 이제 검찰에서 나오는 얘기는 그겁니다.
네.
돈과 관련돼서는 한 오억 원 정도예요. 그래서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을 통해서 이억, 이억, 사억을 전달을 했다는 건데 전달한 사람은 있는데 받은 사람은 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장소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청와대 인근에 무슨 주차장이었다가 동산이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야 그럼 주차장으로 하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니까 받은 쪽에서 야 무슨 소리야? 어, 난 받은 적 없어. 이게 약간 헷갈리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억 원이 그렇고 그다음에 오천만 원은 이제 김진모 전 민정 이 비서관인데 여기는 뭐 실토를 했어요. 그러니까 받아서 그러니까 총, 총리실에 있는 모 인사한테 오천만 원을 생활비 쪽으로 줬다. 그러니까 액수는 더 많았는데 그중에 오천만 원이 국정원의 특활비를 통해서 갔다는 건데 이, 이 김진모 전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누가 지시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현재 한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는 윗선으로 아직 못 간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수사가 거기까지 가 있는 거고, 그다음에 김희중 전 뭐 부속실장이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 김윤옥 여사의 행정관한테 얼마를 수천만 원을 전달했다.
아.
요 대목이 어떻게까지 지금 진척이 되는지 두고 갈 대목이에요. 그래서 현재 알려진 진행 상황은 요 정도입니다. 네.
네, 지금 핵심 인물들 김백준 또 여러 인물들을 좀 짚어주셨는데 저는 그게 궁금해요, 김영주 의원님. 국정원 전 기조실장이 대통령과 독대했다. 근데 이게 독대하는 일이 이렇게 빈번한 일인지.
어, 뭐 경우에 따라서 정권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요. 뭐 그때 당시에 그렇게 독대할 수 있는 게 자주 있지는 못할 겁니다. 국정원장이 독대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조실장이 독대했다는 건 아주 특별한 경우고, 그렇다면 이제 예를 들면 원세훈이든 그전에 그 국정원장이든 간에 실제적으로 일상적으로 그 기조실장이 보기에 위험 수위에 <clears throat> 될 정도로 누군가가 요구를 하고 있거나 그 일을 국정원장이 지시하고 있어서 그 지시와 상관없이 대통령에게 문제 제기를 하기 위해서 갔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저는 어떻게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나쁜 진술이 아닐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내가 국정원 돈 쓰라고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네들끼리 자가 발전으로 돈이고 원, 국정원장과 다른 청와대 내부자들끼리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대통령의 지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대통령의 의지라면 대통령한테 기조실장이 가서 왜 이런 돈을 쓰느냐 이렇게 말을 할 수 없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시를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일단 저런 사실이 있다는 걸 알다면 그 자리에서 곧바로 수정을 했어야 되는데, 예.
이제 아니 물론이죠. 예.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그런 데 대한 네네
그렇지 않은 점은 아무래도 이제 저 돈 받은 것을 사후적으로 묵인 용납하는 그런 행위가 될 수 있어서 이 점은 좀 판단을 달리해야 되지 않을까.
근, 예, 근데
그런 부분이 있죠.
예.
저 독대 부분에 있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부인을 하고 있죠.
아, 만난 적이 없다.
독대한 적이 없다.
네.
근데 지금 언론에 조금씩 나오는 건 유우익 전 비서실장이죠. 비서실장이 뭐 만나서 대면 보고한 건 맞다라고 이제 증언이 하나 나와서 그쪽에 무게가 실리긴 하는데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본관에 올라갔다고 독대를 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아마 그거를 주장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유우익 실장이 본관으로 김주성 전 기조실장이 간 것까지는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을 방에서 따로 만난 것까지는 비서실장이 알 수는 없거든요.
네.
왜냐하면 사무실이 옆에 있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사무실이 따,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식의 논리로 방어를 할 것 같고, 그래서 독대 부분은 계속 쟁점으로 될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요. 그리고 국정원 특수활동비가 결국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흘러갔느냐. 이것을 또 밝혀내는 것이 관건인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아직까지 그 부분은 네.
글쎄요. 저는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흘러갔는지 여부는 그다지 중요한 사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어, 받아서 누구에게 주는 거랑 그대로 이렇게 주게 시키는 거랑 뭐가 그렇게 크게 다릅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이 가장 결정적인 그런 부분은 아니었다고 보고 그냥 이 명박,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이 사실을 전부 알았는지, 어, 알고 묵인한 그런 정황이 있는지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김백준 전 기획관 구속됐어요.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김백준 전 기획관은 본인은 절대 받은 적이 없다라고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이걸 구속한 이후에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가 언론에서 이렇게 어, 하고 있는 어떤 진술 증거 외에도 어떤 객관적인 증거가 몇 가지 정도는 더 보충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물론 이런 게 수사 기밀이기 때문에 밝혀지지는 않았겠지만 그리고 또 원래 뇌물죄 자체는 진술만으로 처벌하는 그런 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성범죄와 뇌물죄, 가장 은밀한 죄들이죠. 이런 분, 이런 죄들은 그 진술의 신빙성 그리고 얼마나 상세한가 그 여부에 따라서 충분히 받은 자가 절대 부인하더라도 충분히 처벌될 수 있는 그런 범죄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리고 특히 지금 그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랑 어, 박근혜 전 대통령도 독대에서 무슨 얘기 했는지 입증이 안 됐지만 거의, 거의 이제 유죄 비슷하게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좀 합리적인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국민들이 그걸 바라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즉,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들도 이제 모여서 대책회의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는데 현재까지는 독대, 김주성 기조실장과의 독대는 없었다. 또 관련 혐의들에 대해서 모두 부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또 반론격으로 저희가 알려드리고요. 저는 잠시 뒤 육십 초 뒤에 노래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